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그리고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크리스마스 챌린지 하늘과 땅의 영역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사용한 캐릭터와 스킬을 확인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적들의 스킬 사용 순서가 달라서 영상과 동일하게 진행이 안 될 수도 있다는 점 미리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레온에게 진격의 가호를 주고 기사도를 사용해서 암룡을 공격하도록 하겠습니다.
了解。無駄な抵抗はするな。了解。
다음으로 보젤로 초절을 사용하고 라나로 박쥐 한 마리를 처리하도록 하겠습니다.
はあ、絶 望せよ。
암룡을 처리할 때까지 나머지 캐릭터들은 이렇게 벽 뒤에서 끌려가지 않도록 대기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準備完了です。
そ、そうだ。まだ終わらないよ。
準備完了です。何をしてるのか分かっ。
全力でいけ。
빅룡의 공격을 받으면 이렇게 얼 수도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오징어가 왔기 때문에 마무리를 해주고 체력을 회복하면서 암룡 토벌에 힘쓰도록 하겠습니다.
準備完了です。
もう私の番？まだ終わらないよ。
準備完了です。
はあ？
ターゲットは？そ、そうだ。まだ終わらないよ。
準備完了です。
라나와 보젤은 빅룡과의 싸움에 대비해서 힘을 아끼도록 하겠습니다.
はあ？
ターゲットは？そ、そうだ。そ、そうだ。まだ終わらないよ。ターゲットは？
全力でいけ。遅い。
ターゲットは？
了解。さあ、決着をつけよう。了解。
何をしてるのか分かっているのか。
全力でいけ。
이제 암룡을 잡은 에린은 쉬게 해주고 라나와 보젤로 빅룡을 처리하러 가보겠습니다. 그 전에 먼저 쫄부터 처리해야 하겠습니다.
はあ、計画通り。
準備完了です。
そ、そうだ。まだ終わらないよ。ターゲットは？そ、そうだ。まだ終わらないよ。
はあ、
了解。
はいよ。
もう私の番？
이제 체력을 회복하고 오징어를 처리한 뒤에 빅룡을 토벌하도록 하겠습니다.
準備完了です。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빅룡의 공격에 얼수가 있기 때문에 영상과 동일하게 진행이 안 될 수도 있습니다.
何をしてるのか分かっているのか。
全力でいけ。
ターゲットは？え、もう私の番？できた。
何をしてるのか分かっているのか。
了解。さあ、決着をつけよう。了解。
はいよ。
何をしてるのか分かっ計画通り。
영상을 보시다 보면 저는 모르고 뭉쳐서 광역을 맞아버렸는데요. 광역에 여러 캐릭터가 맞지 않도록 약간 산개해서 빅룡을 처리하면 되겠습니다. 설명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나머지 영상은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全力でいけ。
もう私の番？効いてきた。
全力でいけ。はいよ。